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이 시간에는 살면서 큰 돈을 그 만지고 살게 되는 그런 사람들의 유형을 알아봄으로써 우리가 또 이런 유형을 그 생각을 하고 살게 된다면 우리 모두는 또 큰 돈을 누리고 살게 되는 거니까요. 이것 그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는 그 부자되는 습관의 탑재 유무입니다. 여러분들은 그 가전제품을 고르실 때 구매 기준에서 에너지 그 효율 등급 A와 D 중에 그 어느 것을 선호해서 구매하시게 되나요? 혹은 그런 기준표가 구매 행위에 그 영향을 미치나요? 조사에 의하면 그 D 제품은 A 제품보다 그 평균 오십 퍼센트 그 에너지를 더 소비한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은 장 보신 후에 그 마트의 그 영수증과 또 실제 그 구매한 제품들을 집에 오셔서 그 확인을 하시는 편인가요? 우리가 그 생각하는 것보다 그 높은 수치와 또 높은 빈도로 계산원들의 그 오류가 또 많이 발견이 된다고 합니다. 또 이런 경험들 있으신가요? 그 아침에 그 화장실 불을 켜려고 들어갔더니 그 전날 그 깜빡하고 안 껐던 거죠. 그래서 그 밤새 화장실에 그 불이 켜져 있었던 그런 경험들 있으신가요? 또는 그 급한 전화를 받고 돌아와 보니까 수도꼭지에서는 그 연신 물이 그 틀어져 있다든지, 이런 사례들은 그 우리가 생활 속에서 그 사소한 습관에 그 기인하는 그런 문제라면, 두 번째는 그 돈을 귀하게 대우하라인데요. 어린 시절부터 그 돈이라는 주제는 왠지 그 도덕적인 것과는 좀 다른 대칭점에 있는, 그래서 우리가 좀 직접 언급하는 것에 대해서 약간은 좀 금기시되고 피하려고 하는 좀 불편한 주제로 각인되어 있습니다. 돈에 대한 그 유선적인 사고와 또 가치관이 그걸 그 부추기는 데 한몫했던 것인데요. 그리고 정작 그 성인이 된 후에는 이 돈이라는 게 모든 그 도덕적인 것보다 더 절대적으로 또 개인의 그 삶에 있어서 인생을 그 쥐락펴락한다는 걸 또 늦게 깨우치게 됩니다. 돈은 그 숭배의 대상은 물론 아니죠. 그러나 우리가 그 주제를 회피해서는 우리의 그 삶이 친금전적인 그런 삶이 될 수도 없고, 그렇게 되면 또 돈복도 잘 안 따라 붙습니다. 돈에 대한 그 열린 사고가 필요한 그런 부분인데요. 돈이나 그 재테크에 대해서 어려서부터 그 열린 대화가 집안에서부터 그래서 꼭 필요합니다. 거기에는 그 돈의 소중함도 해당이 될 것이고요. 셋째는 그 돈을 사랑하라입니다. 돈에 대한 그 태도의 문제죠. 돈을 사랑하라는 그 본래의 의미는 집착하라는 그런 뜻은 물론 아닐 것입니다. 애써서 번 돈이 또 이타적으로 또 사용이 된다면 또 내가 번 돈의 그 가치는 더 빛날 것이고 또 진정으로 그 자신의 그 돈에 대한 사랑도 되는 거겠죠. 어쨌든 그 지금 세계 최고의 그 기부자들이 또 세계 최고의 그 갑부들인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데요. 많이 벌었으니까 또 그들이 많이 그 기부할 수 있는 건 물론 아니라고 봐야죠. 있는 사람이 더 지독스럽게 움켜쥐고 사는 걸 우리는 또 쉽게 볼 수도 있으니까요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부자되는 습관과 또 돈을 귀하게 대우하는 그런 마음으로, 그리고 또 진정으로 돈을 그 멋지게 사랑도 하고 또 큰일 많이 하시는 그런 시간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